네, 이번 영상은 일상 영상입니다. 또 동묘를 찾았고요. 음, 뭐 그래요. 이 옷걸이 걸려져 있는 거는 어, 좀 비쌉니다. 기본 만 원, 뭐 오천 원에서 만 원부터 시작하죠. 계속 이렇게 아이쇼핑 하다가 괜찮은 걸 좀 발견을 했어갖고 한 두세 점 정도 업어왔습니다. 네, 다음은 성균관대역 근처에 있는 일월저수지를 갔습니다. 네, 뭐 산책 겸 겸사겸사 좀 둘러봤는데 쭉 가다 보면 이제 메타세콰이어 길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쪽으로 계속 쭉 걸어갔고요. 저 넘어 보이는 어, 나무 보이시죠? 메타세콰이어 길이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어서 여기까지 한번 둘러보면 참 좋습니다.
잠깐 둘러봤으니까 이제 집에 가야겠어요.
비행기 타고 싶네요. 네, 여기 춘천 산토리니 카페에서 카페 커피를 샀고요. 일 끝나고 폴킴도 봤습니다.